네, 객관식 십오 번 문제 빠르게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납적 정의 관련된 활용 문제 중에 자, 난이도가 생각해보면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은 문제였습니다. 여러분의 문제 충분히 읽어보셨다라는 전제하에 지금부터 바로 풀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항이요. 네 번째 항은 R입니다. R. 왜요? 첫 번째 관계식에 K 대신에 일 집어넣은 거. 그 다음 여덟 번째 항은요, R 제곱입니다. 자, 이렇게 써놓고 나서 이 사이에 우선은 다섯 번째 항, 여섯 번째 항, 일곱 번째 항을 지금부터 선생님이 표현을 한번 해볼 건데, R, R이라는 친구는 지금 절대값 크기가 여러분들 어차피 영과 일 사이 이 부분에 속하기 때문에 다섯 번째 항은 R 플러스 삼인 거 아시고, 여전히 이 친구요, 얘는 이 부분에 속하기 때문에 여섯 번째 항은 R 플러스 얼마? 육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R 플러스 육이라는 친구는 절대값 크기가 오보다 크기 때문에 여기다 대입해서 자, 일곱 번째 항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R 마이너스 삼인 거 여러분이 아십니다. 그러면 이 값은, 이 값은 절대값 크기가 오보다 작으므로 얘를 다시 첫 번째 관계식에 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R이라는 걸 찾으실 수 있죠. 고로 지금 첫 번째 관계식, 가조건의 관계식을 이용해서 표현한 여덟 번째 항의 값과 네 번째 항부터 시작해서 나조건을 이용해서 찾은 여덟 번째 항, 이 둘이 서로 어때야 돼요? 당연히 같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그래서 R은요, 공비 R은 이 방정식 풀면 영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오는데, 공비 R이 여러분들 자 어떻게 돼요? 절대값 크기가 살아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이 친구는 아닌, 자 공비 마이너스 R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걸 여러분이 찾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네 번째 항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자, 그러면 세 번째 항, 세 번째 항, 두 번째 항, 그 다음에 첫 번째 항의 값을 자 우리가 거꾸로 한번 가봅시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네 번째 항은 누구를 통해서 나온 거예요? 세 번째 항이죠. 그러면 얘를 통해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오려면 세 번째는 일인데 이 조건에 부합하지 않습니다. 고로 얘를 통해서 탄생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세 번째 항은 네, 저기다 넣어서 얘가 나오려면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어야 되겠더라. 마이너스 이분의 칠. 자, 그러면 두 번째 항 갑시다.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 나오려면 여기다 칠 넣어야 돼요. 어, 조건에 부합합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 나오려면 마이너스 이분의 십삼인데 이 조건에 부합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다 넣으면, 즉 에이투는 칠이라는 걸 여러분이 찾으실 수 있습니다. 칠. 됐죠? 오케이. 에이투는 칠이어야 돼요. 그래서 밑에다 넣어서 세 번째 항이 탄생한 거. 자, 초항 갑시다. 칠이 나와야 돼요. 칠. 어, 여기 칠이 나오려면 얼마야 돼요? 네, 마이너스 십사.
부합하죠. 그래서 마이너스 십사 또는 자, 여기에 칠이 나오려면 얼마여야 돼요? 사입니다. 사. 초항이 사여야만 여러분들 두 번째 항 이 관계식을 이용해서 두 번째 항이 칠이 나오는데, 자, 이 둘 중에 누구냐? 문제에서 보시면 초항은 반드시 음수여야 되더라. 그래서 얘가 아닌 초항은 음수 마이너스 십사로 우리가 찾으실 수 있습니다. 자, 초항값은 그래서 마이너스 십사인 거 찾으셨고, 봤더니 지금 네 번째 항부터 여러분들 아까 선생님 구한 요 보이세요? 이 친구? 반드시 사의 배수들은, 항의 번호가 사의 배수인 애들은 여러분들 절대값 크기가 절대로 오보다는 클 수가 없어요. 작을 겁니다. 그러면 선생님은 지금 사의 배수기 때문에 네 개씩 묶을 건데요. 지금 네 번째 항부터 여덟 번째 가는 이 흐름은 값은 같진 않더라도 흐름은 똑같을 거예요. 그래서 앞에서 일, 이, 삼, 사 네 개 묶고요. 뒤에 오, 육, 칠, 팔 네 개 묶는데 이 네 개씩 중에 지금 절대값 크기가 오보다 큰 거는 하나밖에 안 나옵니다. 하나. 네 개씩 묶어서 하나예요. 근데 여러분들 백 개 항이면 당연히 스물다섯 개인데 문제는 처음 우리 이 네 개 묶음 일, 이, 삼, 사에서 아까 마이너스 십사와 사 둘 중에 얘를 선택했잖아요. 만약에 얘였으면 이 네 개, 처음 네 개 묶음 또한 절대값 크기가 오보다 큰 게 오 이상인 게 하나밖에 안 나왔을 텐데 얘만 예외로 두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총 스물여섯 개가 되겠고 초항은 마이너스 십사니까 정답은 십이, 여러분들 삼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